잠시만요. 자, 뭐가 좀 하고 왔습니다. 아, 뭐 하세요?
10초 만에 돌아온 2탄.
네.
아니, 1초 만에 돌아온 2탄. 자, 저 보세요. 철판아이스크림 팝니다.
근데 그거 어떻게 구했나요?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
또 코너입니다.
뭐야, 아, 너 너무 쫀득쫀득해.
저도 한번 해볼래요.
저도 해볼래요. 저도 해볼래요.
아, 뭐야.
저도 해볼래요.
아라라라라라.
나 그거 해볼래. 나 이거 해볼래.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놨어? 뭐야, 흐트러도 돼?
잠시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한 번만.
잠시만요. 이건 제 건데. 자, 말아보겠습니다. 으, 안 말아줘.
한 번만, 제발.
자.
안녕하세요. 저는 바나나 우유라고 해요.
감사합니다. 저 요거 말고 그냥 저 핑크 색깔 할게요. 이거는 님이 하세요.
님 한 개 쓰고 저 한 개 쓰면 안 될까요?
안 돼요. 이거 원래 두 개 써요.
바나나 우유!
책상, 아니.
밖에 나가서도 상황극 영상 다른 거 찍을 거예요.
아, 그럴 거야? 진짜로? 이거 끝나고 바로?
클로 영상 찍어야지.
예! 박수! 아싸, 비야, 비야.
바로 게임 중독자.
예!
영상을 위해 그런 건데.
예! 영상을 위해 그런 거라도. 이건 원래, 저저번 주까지는 게임 유튜브밖에 없었어.
제주도 갈 때, 크로클 진짜 많이 안 올라가지고, 오클이랑 클래시 로얄을 찍을 겁니다.
많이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10개 이상 눌러주시면 이분이 맞겠습니다.
아, 잠깐만. 아니, 그래.
이거!
15개, 15개, 15개.
자, 그러면 대신, 이 영상과, 1탄 영상, 그 영상이 좋아요 15개 이상 이면 이분이 만든 영상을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
네.
그 좋아요 또 20개 이상 올라가면 제가 받겠습니다.
여러분, 저요 진짜 많이 눌러준다, 여러분들. 그러면 15개 넘으면, 16개 되면 바로 당신이 벌칙을 받는 겁니다.
응, 아니야.
갑니다.
네, 아닙니다. 네, 절대 아닙니다. 저 안 맞아요. 거짓말이에요.
진짜요.
뻥입니다. 안 보는데 거의, 이제?
몰드! 오, 또 안 묻었어.
손에 못 씁니다.
바나나킹.
벅, 벅.
하지마.
결론, 바나나가 끈적끈적해졌다.
아닌데?
야, 나도 좀 도와줘야 돼, 글로 영상.
알겠어.
초키님과 레몬님과 오버워치님, 옵치님과, 오버워치님과, 레몬왕자님과, 그리고 초키초키님. <laughs> 초초키키님. 이걸로 얘를 지금 후려 패우는 중입니다. 모양을
새로운 친구들이 왔습니다, 여러분들.
만들어 볼게요.
이거 누구?
하루반.
우와! 와.
도라로방.
아, 잠깐만! 또 튕겼어.
이거 사건이야.
튕기는 게 많이 나오죠.
와.
아, 이쪽이 할아버지고 이쪽이 할머니입니다.
나 할아버지라네. 잘 가기라.
자, 바나나 어딨니?
바나나야, 어디니?
이제 여기 있어요!
가족, 패밀리.
이걸로 해볼래.
애기가 앞에 있어야지. 아! 어! 자, 충돌 3천만 망했다!
자, 빼. 빼.
잠깐만, 아니, 지금, 섞였잖아.
괜찮아. 조금은 섞을 거야. 근데.
오케이. 그럼 섞어.
야, 다 섞어.
아, 섞. 왜?
아.
아니, 요거는 좀 빼야지, 이것도.
맞아.
요건 빼고.
근데 색 안 난다, 거의.
잠깐만, 하루만 죽어! 안 돼!
<laughs>
하루만 도망쳐!
아, 좀 멀리 가세요.
슈. 야, 이거 다 분홍색인데? 잠깐만. 쫙쫙쫙쫙쫙쫙쫙쫙쫙쫙 이까지, 이까지. 정확히 이까지.
자, 하루반, 여기 안전한 데 있어.
이까지. 전부 다 이거입니다.
아니, 아니!
왜?
안 돼! 액괴에 묻을 뻔. 하루반 괜찮아?
액괴 프로. 괜찮아요? 아니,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여러분, OGNTV의 현김의 왕까지라는 TV 뭐 아십니까? 방송 프로그램.
우리 영상에서 그렇게 말하지 마십시오.
왜요?
안 되니까요. 우리 영상은 오직 우리만 하기 때문에. 아, 콜로 영상 찍지 말까요?
아니요, 뻥이다.
아, 찐득찐득해. 안 되겠어.
얘가 너무 찐득찐득한데? 어떡해?
자, 아이스크림 장인이 왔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모르겠다.
오버워치님의 얼굴 공개. 야, 쇼키 레몬 얼굴 보여? 지금?
지금요? 네, 안 보이면 제 것만 딱 확대한 것 같아요.
아니, 제 얼굴 보이냐고요?
제가 안 보인다고요.
아, 네.
제 것만 확대했다고요. 아이스크림 장인이라고.
아! 못 쳤다, 얘!
문틈 사이에 엉덩이가 나왔답니다.
아, 아니에요. 발가락이 다 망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왜 등을 잡고 계셨어요?
아니냐고요? 제가 철판 같은 거, 이거, 접시 갖고 왔어요.
충격적이네.
왜요?
뭔데요? 왜요? 게다가.
자, 철판 아이스크림 장인 갑니다.
아, 저도 해볼게요. 그거 다 하고. 해도 되나요? 다 하고?
몰라요. 당신 마음대로 하세요.
네, 하겠습니다. 허락해 주신다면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여자입니다.
네, 초키는 여자예요.
네.
남자처럼 들릴지도 모르겠지만 여자예요.
지금 레모님도 여자입니다.
뭔 개소리야.
어? 나쁜 말, 아. 여러분들, 나쁜 말 있으니까, 그 레모님께 나쁜 말 쓰지 말라 하세요.
야! 오버워치. 니네 영상에 미음친, 미음치기, 치읓, 비읍, 뭐 이런 거 진짜 많이 했잖아.
지금 방금 저님이 아주 욕 썼습니다.
미친 개같은, 뭐 개같은 씨발.
자, 보세요.
야, 오버워치.
근데 하루방
야, 김건호.
바나나 맛.
바나나 우유 가지마.
에이, 내가 강제 영상 종료를 해야겠어.
그럼 너 나한테 맞을 거야.
싫은데.
오, 이거 좋았어. 오, 느낌 좋아. 오, 예.
아, 이거 어떻게 해? 야, 이거 좀 어떻게 해봐.
해줄 거야. 볼까?
네가 솔직히 공부하하.
그래.
아, 내 허리!
그럼 제가 할게요.
안 됩니다. 제가 할 거예요. 그 철판 그건 제 거란 말이에요.
제발요.
아, 그러면 좀 이따가 싱크대에서 씻지 마.
원래 거면 왜 말했어?
그냥. 아, 내가 이걸로 해야겠다. 숟가락 파, 어? 자, 이제 여기서 끝내도록 하죠, 여러분들.
나 영상 안 찍어.
안녕.
아, 잠시만요. 이거 섞어 끝냅시다, 여러분들.
자, 이 초록이가.
이거 제가 가져도 되나요?
아, 조금만 떼서 섞으세요.
알겠어요.
아니, 너무, 너무, 너무 좋은. 네, 그 정도, 그 정도. 네. 먹어보십시오.
여기 아예 다?
아니요, 요거, 요거, 요거.
아니, 그냥 요거를 여기 다요?
네.
알겠습니다.
자, 무슨 색이나 할까? 오, 뭔가 똑같지 않나요?
와, 송편.
오, 뭔가 아주 자연색 같은 색이 안 나옵니다.
아, 네. 과연 다 섞으면 무슨 색이 나올까요?
네, 아무 색 안 나와요.
저의 장인의 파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밤 잠깐 비켜주래.
와, 어디 갔지? 안 돼, 묻었어.
무슨
아우.
와다다라다라.
에라이. 저는 방송을 포기하겠습니다. 오버워치는 쇼핑 알아서 하세요.
아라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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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왜요?
너무 할 게 없어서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오크를 안 하겠습니다.
프로콜리요?
네.
왜요?
당신이 안 한다며요.
네? 이번 방송은 좀 재미가 없어서 제 성격에는.
그냥 평생 하지 말든가.
인정가. 네, 인정합니다, 저도.
오, 안 묻는다. 안 묻는데. 자, 이제 여기서 끝내도록 하죠, 여러분들.
아, 오케이. 이마.
물티슈 좀 빌려주시오.
잠시만요.
물티슈 어디서 났어?
좋은 데서. 세상 끝에 저 멀리. 자, 이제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이바이. 자, 여러분들 인사하세요.
바이바이.
인사!
바이바이.
자, 님 빨리 인사하세요. 자, 저분 대신 제가 인사하겠습니다.
아, 바이 바이.
바이.
바이. 그만, 안녕.